vs 두 번째 시간. 저번에 저희가 유승준 vs B에 대해서 한번 인물탐구를 해봤었는데 한번 더 해봐야죠.
갈 때까지 가보죠. <laughs> 물망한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인물탐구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여자 가수를 할 거예요. 바로 이효리와
아이비. 이효리의 데뷔 먼저 들어봅시다.
이효리 같은 경우는 90년대 말이죠. 세기말. 세기말에는 되게 그런 말이 많았어요. 길거리 캐스팅. 이효리도 길거리 캐스팅이 돼서 들어가요. 어떻게 됐었냐면은 이효리 같은 경우는 고등학생 때 아르바이트를 레스토랑에서 하고 있었는데 이효리가 되게 유명했었나 봐요. 이쁜 거로. 뭐 신화의 뭐 김동완이나 뭐 성시경 그런 사람들이 이효리가 되게 이쁜 거로 유명했었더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효리가 레스토랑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때 손님들이 이효리만을 보기 위해서 찾아온 경우가 많다라고 해요. 그렇게 소문이 났고 그거로 인해서 소속사 관계자가 와서 캐스팅을 하게 되죠. 그때 캐스팅한 사람이 무려 SM 엔터테인먼트에 있다가 다른 소속사로 옮겨요. 옮겼을 때 힙합을 컨셉으로 한 업타운걸이라는 그룹에서 윤미래랑 같이 데뷔를 할 뻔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DSP 엔터테인먼트죠. 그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이효리를 보자마자 자기네 소속사로 데리고 오고 싶어서 트레이드를 했다라고 합니다. DSP 엔터테인먼트로 이제 이효리가 들어가게 돼요. 들어가서 핑클이 되었는데 원래는 핑클이라는 그룹이 이효리 없이 옥주현, 성유리, 이진 이렇게 셋으로만 진행을 하려고 했대요. 근데 이효리가 들어오게 되고 이효리는 그때 당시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했대요. 요정의 이미지랑 별로 어울리지 않는다. 그때는 뭐 SES, 핑클 다 요정 이미지가 되게 유행했을 텐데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했지만 제일 늦게 핑클에 합류를 하게 되고 또 리더까지 하게 되는 리더십을 보이게 됩니다. 데뷔를 하고 뭐 아시다시피 다들 뭐 블루레인으로 1등하고 후속곡 뭐 내 남자친구에게도 1등하고 막 난리가 났죠. 네, 이런 식으로 데뷔 전과 데뷔 당시를 말씀을 드렸고요. 아이비는 어떻게 되나요?
우선 먹는 아이비 아니고요. 본명 박은혜. 우선 82년생이고요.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가 성악을 하셨고 아버지도 군악대이셨대요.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음악에 대해 좀 많이 배우고 공부를 많이 했대요. 뭐 중학교 때 합창부도 했고 고등학교 때는 밴드, 사운드, 보컬. 근데 그 그룹 이름이 청산가리였대요. 근데 나 고등학교 다닐 때도 밴드 이름 청산가리였거든요. 아이비는 원래 발라드 가수를 하려고 했었대요. 근데 그러던 중에 박진영을 만나가지고 댄스 가수로 이제 좀 바뀌게 되는데, 박진영과 팬텀 엔터테인먼트라고 소속사가 있는데 비밀리에 프로젝트로 박진영, 그다음 아이비, 팬텀 엔터테인먼트 셋이서 이제 4년간 비밀리에 댄스 가수 준비를 하게 돼요.
그렇게 준비를 하고 드디어 2005년 7월에 데뷔를 합니다.
그럼 이효리 데뷔 이후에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핑클 같은 경우는 2집, 3집, 4집 다 후속곡까지 1등을 다 해요. 그래서
역시 1등만 알아주는 더러운 세상이구나.
핑클의 매력이 그거였어요. 핑클이랑 라이벌로 이제 치부됐던 게 SES였는데 SES는 되게 신비주의 컨셉이 강했거든요. 방송국에 갔을 때는 화장실도 못 갈 만큼 그만큼 정말 신비주의 컨셉을 고수했지만 핑클의 매력이 그거였어요. 핑클 같은 경우는 예능이랑 예능이 다 나오고 되게 재밌는 레전드도 많아요. 뭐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효리가 되게 털털한 매력이 있잖아요. 근데 그때도 이효리가 털털했던 게 전날에 술 엄청 먹고, 물론 그러면 안 됐지만 인터뷰를 하는데 그 요정이 숙취 때문에 인터뷰를 잘 못했대요. <laughs>
지난주에 김정은 씨 북한 거 보셨나요?
네, 저는 그거 봤어요. 네. 그
그런 식으로 예능도 많이 하고 잘 됐었죠. 잘 됐었고 2002년도에 뭐 그렇게 큰 트러블 없이 핑클이라는 이름을 남겨놓고 각자 솔로 활동을 하게 돼요. 그리고 1년 정도 있다가 이효리가 1집을 내죠. 10minutes이라는 노래가 나와요. 근데 이게 정말로 센세이션이 일어났죠. 저희 그때 초등학생이었는데도 그때 딱 생각나잖아요. 아무튼 그 이효리가 첫 솔로 앨범에서 대상을 탔대요. 그만큼 이효리가 대단하게 엄청나게 성공을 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음악뿐만이 아니라 뭐 광고, 그리고 패션, 최고는 방송. 방송 같은 경우는 뭐 쟁반 노래방, 그리고 뭐 타임머신 그런 거 MC를 하게 되는데 이효리가 출연을 하게 되면은 시청률이 큰 폭으로 올랐다라고 해요.
아,
그만큼 호감 이미지였고 이게 여러 문화에 영향을 끼치면서 그때 신조어가 이제 이효리 신드롬이라고 있었대요.
음,
네. 그리고 여담으로 제가 정지훈 얘기할 때도 했었는데 이효리 같은 경우도 연기를 한번 도전을 한 적이 있어요. DSP 엔터테인먼트에서 진행했던 세잎클로버. 이효리 주연과 뭐 다른 톱스타들도 많이 나왔는데 저는 그때 조기 종영이라는 걸 처음 들어봤어요. 세잎클로버가 조기 종영을 했거든요.
음,
그 할머니, 할머니 보고 싶다.
이효리가 그렇게 그때 얘기했던 게 더 이상 절대로 연기를 도전하지 않겠다. 그 약속을 잘 지키고 있는 걸로 <laughs> 알고 있고요. 그렇게 1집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2집 다크 엔젤이라는 노래를 발표하게 되죠. 발표했는데 이것도 진짜 대단했어요. 혹시 그 노래 기억나세요? Getcha.
아, I'm gonna get ya.
그 노래가 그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Do Something이라는 노래랑 똑같다라고 표절 시비가 걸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 전에도 어떤 가요가 나왔을 때 표절이었다 이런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냥 표절이었다라고 하면서 물 흐르듯이 지나가고 말았어요. 지금도 그런 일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때는 되게 소송까지 가고 결국에는 타격을 되게 많이 받은 타이틀곡으로 활동을 이어가기 어렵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효리는 Getcha라는 곡으로 활동을 중단하고 후속곡.
개차반이네.
<laughs> 그렇게 2집이 완전히 실패로 끝나고 1년이 채 되지 않았죠. 1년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아무튼 미니 앨범의 타이틀곡 톡톡톡으로 다시 상위권에 랭크가 되는 어떻게 또 저력을 발휘를 하게 되죠. 그 이후에는 되게 힘들었나 봐요. 예능을 엄청 많이 하게 돼요.
음,
그 중에 저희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거는 패밀리가 떴다. 그때 유고걸 3집 타이틀을 탁 그때 막 유재석이 막 촐싹대면서 유고걸 따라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3집 타이틀곡 유고걸이 엄청난 인기를 받았죠.
음.
후속곡 미스터 빅이라는 노래도 솔로 활동 처음으로 후속곡으로서 1등을 하게 돼요. 그렇게 3집으로 한계를 맞고
근데 의외로 이효리 이런 류의 노래 있잖아요. 사랑 노래 이런 거 말고. 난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사랑 노래 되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패밀리가 떴다로 개그맨이 아닌 가수로서 최초로 연예 대상에서 대상을 타요. 그리고 이효리한테 진짜 최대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4집 앨범을 냈는데 되게 위기가 있었어요. 이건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